신약 성경 요한복음 일 장 일 절과 십이에서 십사 절, 먼저 일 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십이에서 십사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성육신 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확실히 믿는 저와 유튜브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사함과 질병치유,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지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에서 육 절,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사함과 질병치유, 마음의 평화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나 깨나 오직 예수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연약한 양 같아서 각기 자신의 길로 갈지라도 예수님께서는 각자를 만나 주셔서 영적인 회복을 주시는 예수님을 성경과 기도와 찬양으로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에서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 한 분 밖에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요, 나의 구세주가 되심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강력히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구원만이 우리를 죄에서 뜨거운 지옥에서 구원할 수 있는 예수님입니다.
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것을 마음에 확실히 새겨놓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입니다. 다른 종교는 결단코 우리에게 구원을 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죄에서, 모든 병에서, 뜨거운 지옥에서 구원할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이라는 확실히 믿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는 것에 절대로 속지 마세요. 다른 종교는 구원이 결코 있지 않습니다. 우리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이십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의 보혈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십자가의 보혈을 믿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직 예수님을 높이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구세주가 되심을 저와 유튜브 모든 시청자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